노트북 들고 다니시는 분들 최대의 고민 바로 무게죠. 그런 무게에서는 따라올 자가 없는 최강자 그램. 거기에 성능까지 챙긴 프로 모델이 AI까지 챙기는 욕심쟁이가 됐는데요. 이제는 44% 할인이라는 역대급 세일로 가격까지 착해져 버렸습니다. 이거 지금 찬스를 놓치면 후회하겠는데요. 그램 프로 성능이 좋은 건 모두 다 아시니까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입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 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그램 프로의 기존 판매가격은 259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쿠팡 할인을 무려 53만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쿠폰 할인도 50만원 받으실 수 있으며 와우웨어는 추가로 10만 3천원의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할인을 다 받으시면 무려 145만 7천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259만원짜리 2025년형 그램 프로 16인치를 145만 7천원에 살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113만 3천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14개월 무이자 할부로 계산하시면 한달에 10만 4천원 꼴이네요. 거기에 지금이라면 쿠팡 캐시도 최대 5만 원 적립 받으실 수 있으니 꼭 챙기시고요. 할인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다 팔려버리기 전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근데 요즘 주변 보면, 갤럭시북, 맥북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램은 이제 옛날 감성 아니야? 이런 말도 꽤 들리더라고요. 하지만 그건 그램 최고의 특징인, 휴대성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발언인데요. 그램 프로16은요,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화면 큰데 가볍고 성능도 좋으면서도, AS까지 완벽한 노트북입니다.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보겠습니다. 게이밍 노트북을 제외한 일반적인 노트북 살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 뭘까요? 대부분 이렇게 세 가지를 꼽습니다. 1. 무게와 휴대성. 2. 성능. 3. 브랜드 신뢰도 특히 AS. 그램은 이세 가지를 정정하게 충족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전부 다 확실하게 해낸 제품이에요. 자, 일단 제일 중요한 무게부터 볼게요. 그램 프로 16 무게가 1.2kg입니다. 화면이 무려 16인치 짜리 노트북인데요. 1kg대라는 건 말이 안 되죠. 실제로 들어보면, 어, 이게 16인치 맞아? 소리 나옵니다. 비교 대상의 갤럭시 북 시리즈 16인치 모델 중. 제일 가벼운 엣지 모델이 1.5kg이고요. 맥북 프로 16인치는 2.14kg, 맥북 에어 15인치 모델도 1.5kg이라. 휴대성만큼은 그램을 따라올 모델이 없습니다. 여기에 WQXGA 고해상도 디스플레이, DCI P3 100% 생략력 지원이라서. 영상 편집 사진 작업에도 무리 없습니다. 넷플릭스 유튜브 볼 때도 몰입감이 진짜 좋아요. 그리고 성능. 이게 진짜 중요하죠. 그래하면 예전에는 문서 작업용 노트북이란 이미지가 강했어요. 근데 이번엔 다릅니다. 최신 인텔 코어 울트라 5 프로세서 중에서도 성능보다 배터리 시간을 더 중시하는 루나레이크 모델을 고른 갤럭시북과는 달리 성능 중시의 에로레이크 모델을 고른 그램미 확실히 퍼포먼스가 뛰어납니다. 거기에 AI 가속 엔진과 향상된 아크 내장 그래픽에 LPDDR5X 메모리와 젠포 SSD까지 넣었어요. 쉽게 말해서 이제는 롤 피파 간단한 영상 편집까지 충분히 되는 노트북이에요. 예전처럼 포토샵 키면 팬 돌아가고 성능 죽고 이런 거 이젠 없습니다. 그렇다고 완벽하냐? 그건 또 아니죠. 단점은 딱 하나 가격이 조금 높아요. 공식 판매가 기준으로 190만 원대, 쿠팡 할인 받아도 170만 원대 정도입니다. A 이 돈이면 가성비 노트북 두대 사죠. 맞는 말입니다만 그런 노트북은 너무 무거워요. 정말 무거워서 들고 다닐 수가 없어요. 집에서 데스크탑 PC처럼 두고 다니실 거라면 상관없으시겠지만 밖에 들고 나갈 생각하면 끔찍하죠. 무려 100ml도 무거워서 들고 다니기 귀찮은데 2kg 넘는 걸 짊어지고 다니시려고요. 게다가 그런 노트북은 배터리 타임도 짧기 때문에 어댑터도 필수죠. 그럼 실제 무게는 거의 3kg에 육박합니다. 거기에 모니터 색감도 만족스럽지 못하고 한번 고장 나면 AS도 불편하고요. 그램은 그런 스트레스가 1도 없어요. 전국 어디서나 AS 되고 기사님이 집까지 와 주기도 하고요. 노트북은 쓰는 시간이 문제가 아니라 고장났을 때 진짜 차이가 난다는 말, 괜히 나온 거 아닙니다. LG그램이 이렇게 꾸준히 사랑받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유저들이 진짜 필요로 하는 걸잘 알고, 착실히 계산해 왔다는 거. 가벼움은 그대로. 성능은 확실히 업그레이드. 16인치 대화면으로 생산성과 몰입감까지 챙김. 그리고 무엇보다 믿고 맡길 수 있는 AS. 그래서 이 제품은요, 대학생 직장인 컨텐츠 작업자, 이동 많은 프리랜서. 이런 분들에게 진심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올라운더 노트북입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핫딜. 2025년 그램 프로 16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역대급 할인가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혹시 그램 프로 16살지 말지 고민되셨던 분들, 이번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드리게요. 앞으로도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